자, 보면 정의역이 일부터 십까지 열 개의 자연수를 갖는 집합이고 지금 x에서 y로 가는 함수가 있는데 그때 가능한 집합 y의 개수를 묻고 있어. 자, 일단 문제 풀기 전에 잠시만. 우리는 이 y라는 집합을 뭐라고 말해? 공역이라고 말해. 그치? 공역. 그러니까 지금 집합 y의 개수를 묻는다는 건 y의 전체가 뭐라고? 공역. 공역으로 가능한 집합의 개수는 어떻게 됩니까? 이걸 묻고 있는 거야. 그럼 자, f라는 함수가 이의 x제곱에 일의 제곱이래. 그럼 자, 에프 이는 뭐야? 도와줘. 일일 때 함수값 나는 뭐야? 이의 일 제곱에 일의 자리 이요. 에프 이는 뭐예요? 이의 제곱에 일의 자리 사의 일의 자리니까 사요. 에프 삼은요? 팔이요. 자꾸 이씩 곱해가면서 일의 자리만 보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에프 사는 육이요. 십육의 일의 자리니까 이씩만 곱하면 되는 거냐? 에프 오는 이씩 곱해서 일의 자리는 이요. 다시 에프 육은요? 이를 곱하면 사요. 어, 뭐가 보여요? 주기가 보이죠. 끊어서 아, 이사팔육, 이사팔육이 반복되고 있구나. 이 주기에 대한 식을 쓰면 어떻게 쓸 수 있다고? 우리는 에프엔 플러스 사는 에프엔과 똑같을 것이다. 괜찮습니까? 이때 n이라고 불리는 값은 괜찮습니까? 나예요. 홀롤로 요 자연수의 값이 될 거고 이 플러스 사가 결국 뭐가 되는 거지? 주기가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치역은 어떻게 됩니까? 내가 너한테 묻는다면 이 치역은 얘네들이 반복되는 거니까 이, 사, 팔, 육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아, 가능한 공역의 개수를 묻는다는 건 잘 들어봐. 치역이라고 불리는 이 녀석은 당연히 뭐에? 공역의 부분집합이어야 해. 근데 치역이 원소 누구를 갖고 있는 거야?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하면 이, 사, 육, 팔을 원소로 갖고 있는 중이야. 예. 괜찮아요? 그러니까 자, 다시 x의 부분집합이 공역이래. 맞아? 이 공역은 또 누구의 부분집합이어야 된다고? x의 부분집합이어야 된대. 얘를 만족시키는 공역 y의 개수를 묻고 있으니 최종적으로 묻는 답은 집합에서의 부분집합의 개수. 원래 얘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열 제곱이 있을 텐데 원소가 열 개니까 그 중에서 이, 사, 육, 팔을 반드시 원소로 가져야 된다. 빼기 사. 이렇게 구하시면 답이 나오겠죠. 이의 여섯 제곱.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건 육십사 개가 답이 되겠다라는 이야기였겠지. 괜찮아? 이런 거 된다는 거지. 이, 사, 육, 팔만 갖고 있고 이런데 뭐 칠이라는 거 있어도 돼요? 오케이. 이것 자체도 가능하다는 거지. 예. 이, 사, 육, 팔만 반드시 원소로 가지면 될 테니까요. 괜찮습니까?